꼬마로!
이거 무조건 추가하세요, 이거. 땅콩소스 푹 찍어서.
하나 둘 구독 버튼 누르면 많이 많이 고마워할 거야.
고마웠어요. 그래도 이제는
엔조이 커플 결별선 너머로.
엔조이 라라입니다.
커플. 안녕하세요, 엔조이 커플의 민뚜 여러분, 엔조이 커플이 돌아왔습니다.
예!
여러분, 여러분들도 나중에 커서 사랑을 해보면 알 거예요.
어, 진짜 계속 싸워.
사랑하면 싸웁니다.
어쩔, 어쩔 수가 없어요.
음.
여러분, 여튼 오늘 임라라 입맛 돌아온 기념으로 저희가 준비한 음식은 바로 임라라 최애 음식. 그냥 임라라가 오늘 먹고 싶은 걸로 준비했습니다.
그건 바로 민뚜 입술.
아? 지금 바로 만나볼까요?
하나, 둘, 셋,
짠! 마라탕, 마라샹궈, 깐풍새우, 꿔바로우 먹방이야.
기다렸다고! 먹방을 기다렸다고!
오늘은 오랜만에 먹방이니만큼 긴 말하지 않고 맛있게 먹으면서 네.
벌써 길어요. 네.
<laughs> 입가심부터. 이게 원래 팔천 원이거든요, 일 인분에. 뭐 이것저것 다 추가했더니 얼마가 될게요?
만 오천 원?
이만 삼천 원.
배보다 배꼽이 더 큰.
마라탕에 오늘 땅콩 소스도 여섯 번 추가했어요. <laughs> 이렇게. 이야, 너무 맛있겠죠? 와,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얼마나 맛있으면 벌써 시작부터 다, 탔다. 흰우. 저 땅콩소스 찍어서.
네. 맛있지?
탁월한 선택.
어, 너무 맛있겠잖아.
저 이게 진짜 맛있어. 이게 마라샹궈인데.
음, 민수는 이거 좋아해요.
어, 벌써 매워. 사 단계까지인데 삼 단계로 시켰거든. 너무 맵네. 제가 쉬는 동안 치과를 치료했는데 치아가 안 좋아가지고 여기 지금 크라운을 해가지고 좀 상태 안 좋은데 그래도 맛있게 먹어야지. <laughs> 음! 음! 왜 이렇게 맛있어?
꿔바로우!
오, 진짜 맛있다.
거짓말이야!
윤기?
자, 이제 본격적으로 먹겠습니다.
마라탕 진짜 오랜만에 먹는데 찐텐이다, 찐텐.
진짜 맛있어.
엽떡 보면서 이거, 이거, 이거 무조건 추가해야 돼, 이거. 여러분, 이거 무조건 추가하세요, 이거. 땅콩소스 이렇게 푹 찍어서 이렇게 드세요. 음! 음! 땅콩소스 미쳤어.
와, 미쳤어. 그냥 오늘 안 봐줘.
음.
오늘 뭐 안 기다려 그냥.
음.
와, 오늘 한번 헹구고 가자.
오늘 진짜 맛있어. 와, 진짜 맛있어, 오늘.
진짜 역대급.
미쳤어. 아.
와,
여러분, 근데 이게 레알이에요. 음. 이거 사연이 있어요. 제가 너 안 먹지?
Oh my.
안 먹는데 그래놓고 손민수가 혼자 다 먹었어요.
너무 맛있어.
기억나지?
이 깐풍새우인가?
제가 마라탕 진짜 사랑하지만 오늘은 조합이 미쳤어.
어, 공격하자. 와.
마라탕 먹방 오랜만에 하는 것 같아.
음.
음, 말 시키지 마세요. 너무 맛있으니까.
안 시켰는데요?
<laughs> 앞으로 앞으로.
<laughs>
<laughs> 너무 맛있어. 너 다행인 줄 알아. 내가 한쪽으로만 씹고 있거든. 평소보다 느려요.
아,
양쪽에서 씹어야 되는데 한쪽으로 씹어서 느려. 매운데?
그치, 매워.
와. 와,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어떡하지 너? 여섯 번 추가해서 삼천 원어치 드세요. 저처럼.
큰일 났네. 너무 맛있어.
그러니까
너무 맛있네. 이거 어떡해. 너무 사랑해. 이 쫄깃쫄깃함.
나? 아,
아, 미안. 분모자를요.
우리 사랑도 좀 쫄깃쫄깃하잖아.
아, 먹고 얘기할게요.
아...
하고 싶은 얘기가 너무 많았는데 여러분 어떡해요. 맛있어서 지금 말할 수가 없어. 죄송해요. 빨리 먹고 수다 좀 떨게요. 먹방 거의 안 찍은 지 한 달이 넘었어요.
더 되지 않았어요?
근데 내가 느꼈어. 나 이, 지금이 너무 행복해.
음.
그리고 이제 막 엄청 많이 먹지 않아요.
나 잠깐 깜짝 놀랐네.
아, 앞으로 그러려고 했었어.
음, 엄청 많이 먹는 거야.
그런가?
음.
죄송해요.
<laughs> 너무 뻔뻔하게 거짓말을 하더니.
아니, 그러니까 앞으로는 좀 양을 줄일게요. 보통 양으로.
어, 왜요?
이제 조금씩 체중 관리도 좀 하고요. <laughs> 아, 내가 말하면서 너 어이없네.
<laughs>
응.
와, 이 마라샹궈 벌써 다 먹었어.
야! 나 거의 안 먹었어!
아니, 나, 나 안 먹었어.
나, 나 두 입 먹었어, 마라샹궈!
엔조이 먹었다, 엔조이! 엔조이 눈으로 먹었어. 엔조이 먹었어. 엔조이 먹었어.
야, 진짜 너 조심해. 와, 이거 진짜 윤기 어떡해? 이잘잘잘.
잘잘잘.
여러분, 제가 이백만 원 공짜로 버는 법 알려줄까?
그거 왜 진작에 알려주지. 나 돈 필요한데.
치실을 쓰세요. 제가 치실 안 해가지고 이 치료하는데 이백만 원 나왔어.
난 무서워서 치과 못 가고 있어. 나 치아 지금 안 좋아가지고 우리 목표가 더 빨라질 수도 있어.
목표?
커플 틀리.
<laughs> 음, 웃기다.
<laughs> 커플 틀리.
치실 열심히 해야 돼요, 여러분.
응.
음. 음.
어디 갔어?
새우들이 도망가더라고 아까. 이렇게.
맛있게 먹었어?
너무 맛있었어.
하얀 거. 이 하얀 거 봐. 이 알캉알캉하게.
알도 굵어 얘가.
진짜. 알캉알캉? 쫄깃쫄깃? 꼬리가 바삭바삭. 어? 새우가 하나밖에 안 먹었네.
새우 하나밖에 없어? 그러면은 우리 자기가 먹어야지. 어, 나 많이 먹었어.
한 입 잘 먹어. 와, 이 비주얼을 보여드려야 돼.
잡았다.
진짜 맛있게 생겼지, 자기가. 여기, 여기 한 입만 보자.
한 입만 먹을게 그러면.
여, 여기 이렇게 딱.
우리 화해 한 기념으로.
어.
이렇게 먹.
장난치지 마.
아, 장난 안 쳐.
사이 좋은 모습 보여드려.
여러분, 저는 엔딩을 못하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하! 한동안 손민수는 먹방에서 보실 수 없을 것입니다. 우리 사이 좋은 모습 보여드리려고 내가 일부러 안 준 건데.
네. 자, 내가 더 맛있, 더 큰 새우 사줄게.
더 큰 새우가 뭔데?
널 생각하며 밤을 지새우는 내 마음.
와, 이거 진짜 짜증나. 음. 언니 근데 사랑은 해. 근데 진짜 많이 싸워요.
어쩔 수 없어. 서로가 다른 우리가 서로를 인정하고.
음, 솔직히 말하면 좀 내가 인정을 많이 못해요. 아, 미안 너한테.
어.
인정하기엔 손민수가 너무 괴짜야.
아.
근데 도라이. 저번에 쌈을 싸먹는데 민수가 쌈장을 이렇게 퍼서 세 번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인정하고 싶어. 근데 또 사랑하니까 어우 짜 짜. 그랬더니 갑자기
그래서 제가 한 숟갈을 더 넣어서 먹었어요.
뭐 이러는 거야. 그래서 제가 알았어 알았어 뭐라고 안 할게 천천히 먹어.
천천히 먹어하면 이렇게 먹다가 이게, 아 이게 사랑하면은 너가 당황하는 모습이 너무 귀여워.
왜 그러는 거야?
그걸 보고 싶은 거야.
당황하는 게 아니라 빡치는 거지 그냥. 근데 한쪽으로 먹는 거 치고 진짜 야무지게 잘 먹지.
음, 잘 많이 먹어.
음, 이만큼은 남겼다고 제가 맨날 마라탕 남으면 여러분 남은 국물 버리기 아깝죠. 제가 어떻게 맛있게 먹는 법 알려드릴까? 여기에 라면 사리를 넣어서 먹어요.
한 번 더 먹을 수 있는 거지.
개존맛 진짜 진짜 맛있어요.
짠. 아, 엔조이 여러분, 요즘 핫한 음식 댓글을 마구마구 적어주세요. 다음 음식은 그겁니다. 저희 댓글 다 보고 있다고.
말투 뭐, 뭐냐고?
사랑한다고. 자, 그러면 눈치 보지 말라고.
<laughs> 비교하지 말고 사랑해요.
<laughs> 즐기면서 안녕.
안녕.
이러니까 결배설이 또 나. <laughs>